반짝반짝 이쁜 두 눈에 가득 담긴 예수님 사랑, 콩닥콩닥 뛰는 가슴에 가득 담긴 하나님 축복. 반짝반짝 이쁜 두 눈에 가득 담긴 예수님 사랑, 콩닥콩닥 뛰는 가슴에 가득 담긴 하나님 축복. 나는 예수님 사랑 전하는 전도자 될래요. 나는 하나님 축복 전하는 선교사 될래요. 반짝반짝 이쁜 두 눈에 가득 담긴 예수님 사랑, 콩닥콩닥 뛰는 가슴에 가득 담긴 하나님 축복. 반짝반짝 이쁜 두 눈에 가득 담긴 예수님 사랑, 콩닥콩닥 뛰는 가슴에 가득 담긴 하나님 축복. 나는 예수님 사랑 전하는 전도자 될래요. 나는 하나님 축복 전하는 선교사 될래요. 선교사 될래요. 선교사 될래요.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Oh, wonderful love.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So low, you can't get under it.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Oh, wonderful love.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So low, you can't get under it. It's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The love of Jesus.
It's so wonderful.
The love of Jesus.
It's very wonderful.
The love of Jesus.
It's so wonderful.
Oh, wonderful love. Oh, what a wonderful love.
강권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읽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 선교원 믿음반 박초엘, 소망반 박시엘 엄마 이사라 집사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기 위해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며 알아보시는 부모님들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수많은 고민과 생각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응답받은 내용을 포럼하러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돌 지나고 가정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어린이집에 맡기고 매일 말씀과 기도 속에서 아이들 입에는 찬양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5살 된 초엘이에게 어린이집을 옮겨야 하는 시기가 오게 되었습니다. 여느 부모들처럼 환경 좋고 교육이 괜찮은 곳으로 보내기 위해 경쟁률 높은 시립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불교재단에서 후원하는 어린이집이라 찝찝한 마음이 있었지만 상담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 일체 종교활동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듣고 안심하며 보내게 되었습니다. 신기한 교구들과 수준 높은 교육들 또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체험 활동을 하며 경험하는 모습에 초엘이와 저는 만족했고 중요한 간식과 식사 또한 잘 나오는 것을 보며 잘 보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선교원을 열고 모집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한 목사님께서 강단을 통해 수준 높은 세상 교육보다 오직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어떻게 세상 교육을 무시할 수 있을까라는 반감이 들었고 그냥 무시해버렸습니다. 둘째 아이도 똑같은 어린이집에 보냈고 즐거워하는 모습에 저도 만족하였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매달마다 우리나라 전통문화 체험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전통문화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행사인데 유래된 배경과 전통놀이, 전통 음식들을 체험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저는 식품영양을 전공하여 한국 음식들을 배웠는데 그 유래들이 제사 우상문화로부터 유래됨을 알고 있던 터라 아이들에게 좋은 문화처럼 포장되어 가는 것이 찝찝했지만 뭐 알아가는 것도 중요해라며 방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활동으로 원어민 영어 교사가 와서 매주마다 영어 공부를 하는데 할로윈 데이를 맞이하여 아이들에게 마법사 마녀 복장을 하며 사진 찍고 할로윈 데이 노래를 부르며 다니는 모습도 하나의 문화야라며 그런 모습도 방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1월 달 행사로 상달고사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안내문을 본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듣도 보도 못한 행사가 듣도 못한 고사를 내 아이들에게 하게 만들려고 했다는 사실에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행사 있던 날에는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어린이집 카페에 들어가 행사 사진을 보니 어린이집 현관에 큰 석가탑 같은 것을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그 탑에 소원카드를 걸고 두 손 모아 기도하며 탑을 돌며 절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제서야 내가 내 아이들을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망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에 아이들에게 미안했고 하나님께 회개하였습니다. 초혜리가 7살 되어 또래 친구도 없고 선교원에 보내는 것이 망설여지긴 했지만 세상 문화 교육을 아는 것보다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전부라고 알게 되어 아멘하는 마음으로 선교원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선교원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습에 잃어버린 인연을 회복한 것 같아 감사했습니다. 저 또한 2017년 내 영혼이 잘된 같이 원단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흐름 속에 인도받으며 12년째 합숙이 전부였던 제가 70인 1차까지 초고속 승진 같은 훈련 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매일 사모늘 속에 기도수첩으로 매일의 말씀 속에서 은혜 받고 강단 말씀 또한 그냥 주일의 말씀으로 생각했던 제가 매일의 강단 말씀 속에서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며 믿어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강단에서 오직 예수가 되어져야 한다는 목사님 말씀에 왜 매일 오직 예수지? 라는 저의 의문이 강단과 사모를 통해 깨달아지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매일 나 자신의 창세기 3장의 문제를 발견하고 그리스도가 이래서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발견하며 이것이 달고 오묘한 말씀이구나라고 깨달으며 조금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씀 속에 있으니 자동으로 남편도 훈련 속에 아이들도 말씀 속에 영적 성장이 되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반신반의하며 5살 시엘이에게 잠자기 전에 물어봤습니다.
시엘아, 오늘 말씀 듣고 생각나는 거 있어? 라고 물으니 시엘이가 응 엄마, 말씀 듣고 매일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어 라고 포럼하는 모습을 보며 세상 어느 5살짜리 아이가 이런 포럼을 할까라고 생각하며 역시 말씀 속에 있는 것이 가장 최고의 교육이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선교원의 주중 미션 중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인증샷으로 찍어 올리는 미션이 있는데 아이들과 가정예배 드리며 주일 말씀을 포럼하며 통하는 응답을 매주마다 누리며 감사하는 2017년도 한 해가 되었습니다. 제가 살아온 나날 중 가장 많은 훈련과 말씀의 은혜 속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하랑 렘넌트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미션스쿨에 왔을 때는 어색하고 Oneness 되지 못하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하나 되고 용서되는 마음과 이해하는 마음이 많이 생기고 미션스쿨 생활에 익숙해졌어요. 처음에는 미션스쿨에 오기 싫은 마음도 있었지만 미션스쿨에 오기 싶지만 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나는 여기 왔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구나 반성하고 기도했더니 미션스쿨이 좋아지고 편해졌어요. 원래 저는 학교 갈 때 잘 울었는데 기도하면서 응답받은 것이 감사했어요. 제가 미션스쿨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영성훈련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영성훈련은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전 앞으로 더 노력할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문소희 렘넌트입니다. 제가 미션스쿨을 2학년 때부터 다녔는데 처음 왔을 때는 엄마가 보고 싶다고 엉엉 울었는데 매일 말씀을 붙잡고 복음을 각인시키면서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울던 저의 모습은 많이 없어지고 씩씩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미션스쿨에서 말씀을 누리는 시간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왔을 때 미션스쿨에서 아침마다 매일 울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은 항상 이런 말씀만 하십니다. 소희야 괜찮아. 저는 이런 말만 하시는 선생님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언약을 붙잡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학교 현장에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미션스쿨이 노는 것이 아닌 말씀을 붙잡고 포럼도 하고 예배 드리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포럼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전교회 미션스쿨 박선혜 Remnant입니다. 제가 미션스쿨에 처음 왔을 때가 겨울이었어요. 미션스쿨에 오자마자 예배를 드렸어요. 처음 다른 미션스쿨 친구들을 봤을 때는 쑥스럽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어색했지만 지금은 미션스쿨이 익숙해졌어요. 이젠 쑥스럽지도 않고 미션스쿨과 학교 학원 생활이 더 편해졌어요. 이제는 아침 예배에 자주 안 오는 Remnant들을 위해 매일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해요. 예배를 대충 드리는 친구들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미션스쿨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것은 예배이고 미션스쿨에서 가끔 속상했던 일은 사단에게 속아서 친구들과 다툰 것입니다. 저는 항상 하나님만 붙잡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아침밥 먹을 때 기도하고 점심 저녁에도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께 더욱 감사해야 한다는 걸 이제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혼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잊지 않고 예배, 기도, 전도를 통해 237개의 나라를 살리는 Remnant가 될 거라는 걸 기도하며 알게 되었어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네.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응답이 있어도 응답이 없어도 복음만 붙잡고 누리고 있으면 슬픈 일 있어도 기쁜 일 생겨도 오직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
너의 능력과 상관이 없는 너의 안개에 매이지 않는 성령이 내게 임하시리라. 너의 능력과 상관이 없는 너의 안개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임하시리라, 임하시리라.
응답이 있어도 응답이 없어도 복음만 붙잡고 누리고 있으면 슬픈 일 있어도 기쁜 일 생겨도 오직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
너의 능력과 상관이 없는 너의 한계에 매이지 않는 성령이 내게 임하시리라. 너의 능력과 상관이 없는 너의 한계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임하시리라, 임하시리라.
거기 Remnant들?
비전!
응?
비전!
참나, 이 상황은 뭐지? 비전하면
당연히 E, O, E, O가 나와야지.
아, 그게 뭔데?
아, 20대들의 모임이구나. 이거 실화임?
따라와. 자, 여러분. 지금이 2017년도입니다. 2025년도까지 우리 예전교회 후대들이 복음 안에서 자라날 발판을 준비하는 교회의 비전을 말합니다. 태영아부는 문화센터로, 유치부는 선교원으로, 초등부는 미션스쿨로, 중고등부는 복음사관학교로, 대청부는 미션홈으로. 이것이 바로 비전 2025입니다.
비전!
Wake up! It's time to go!
나를 살리는 복음의 뿌리, 주님 뜻 이루는 기도의 뿌리, 세상 살리는 전도의 뿌리, 깊이 뿌리 내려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 완전한 이름 세상에 외치리 나의 생명. 나를 살리는 복음의 뿌리, 주님 뜻 이루는 기도의 뿌리, 세상 살리는 전도의 뿌리, 깊이 뿌리 내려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 완전한 이름 세상에 외치리 나의 생명 다해.